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 부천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부천역 인근에서 30평의 넓은 사이즈의 신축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부천역 남부 쪽에 있고요. 조용한 주택가에 있습니다. 부천역 인근에서 조용한 주택가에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최초 분양가 5억대였는데요. 할인 분양해서 4억대에 드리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1억 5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부천역 대로변에서 살짝 올라오시면 주차장 입구가 있는데요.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폭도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3m 90이 나오고 있는 거실입니다. 소파를 놓을 수 있는 벽면 길이는 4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거실 view고요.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들어오시면 오른편 쪽에 넓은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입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상부 쿡탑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하고요. 주방에 팬트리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쌀이나 잡다한 짐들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자 장롱 들어갈 수가 있고요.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로 들어가는 입구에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2m 40이 나오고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3m 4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여유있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성인분도 여유있게 이용할 만한 넓은 두 번째 방입니다. 중문을 들어오시면 왼편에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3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분이 이용하기 좋은 넓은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이 세 번째 방에 있습니다. 부천역 5분 거리에 있고요. 부천역 남부역 쪽에 있는 조용한 주택가에 있습니다. 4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넓은 아파트 현장입니다. 실상평수 30평이 나오고 있고요. 실입주금 1억 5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